3탄 시작.
야, 하나 더 틀어놨어. 정신없어, 하나 더.
간다. 아.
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.
엄청난 파워킹!
어? 되죠. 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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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나나나나. 됐다. 형님 빨리 들어. 왜 되냐? 자, 다시. 신규 마크. 왜? 왜?
엄청난 파워킹!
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.
거 그지는요. 오락실이 다 망해가지고.
너는 캐릭터라도 알려져 있지?
나한테 다 있으니까.
저분들은 뭐 하시는 분들이에요?
돈도 명예도 미모도 내가 다 가졌으니까.
왜?
아무것도 필요 없어. 금잔디는 그냥 금잔디면 되는 거야.
맛있다고?
저기 제일 반짝 빛나는 별 보이지?
왜? 왜? 아, 진짜 또 렉이네.
오리온 큰 개 자리에 시리우스란 별이야. 겨울 하늘에서 가장 밝게 빛나는 별.
왜?
한마디로 이 구중평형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지.
왜? 소세지. 방금 전 오태되어서 죽었죠? 이걸 안 죽습니다. 오, 방망.
아무튼 보는 눈이 있어가지고.
아.
저건 두 번째로
자, 이제
근데 너는 어떻게 별을 좋아하게 된 거야?
신비 선생님의 고스트.
근대지는
맛있는 냄새가.
오, 8레벨.
어릴 때 아빠가 생일 선물로 천체망원경을 보내줬어.
끝이 났습니다. 이제 전투 끝.